네, 공장장입니다. 자, 제가 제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급등 단타 종목은 저 정말 잘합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지난 영상 찍었던 거, 제가 그렇게 말했던 내용들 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진짜 팩트체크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목이 아픕니다. 왜? 안타까워요. 신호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단순하고 너무나 쉽기 때문에 그냥 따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앞으로도 계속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정말 두 가지만 아시면 된다니까요. 자, 첫 번째, 한 시간 봉을 만들어라. 두 번째, 알에스아이 지수를 세팅을 해라. 이 두 가지만 하시면요, 여러분들 백 점 백 승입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죠? 영상 여러분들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두 가지 매매 전략을 통해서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거 말씀드릴 거고요. 또 하나, 세력들 코인 역시 말씀드릴 겁니다. 세력들이 상장과 동시에 바로 삼백 배가 올라가는 그 코인 말씀드린다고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고 수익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까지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급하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그냥 일 번이라고 주시면 바로 이 코인은 먼저 안내해드리도록 하죠. 자, 영상 본격적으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 노란색 그냥 한번 볼게요. 자, 요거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세팅하는 거 먼저 알려드릴까? 그게 낫겠죠. 그죠? 자, 업비트 기준입니다. 여기 업비트 기준 보면 지표라고 보이세요. 지표 클릭하십시오. 여기에 알에스아이라고 치십시오. 자, 그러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상단에 있는 상대적 강도지수 클릭. 그러면 여기에 알에스아이 지수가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일 분, 삼십 분, 한 시간, 네 시간, 날 한 시간으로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한 시간 여기고 확대를 누르십시오. 그러면 저와 같은 세팅이 되실 거예요. 이 색깔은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색깔로 클릭하셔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어디서 매매하는지만 알려드릴게요. 그게 핵심이니까요. 그것만 알면 다 끝나는 겁니다. 자, 지금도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첫 번째, 알에스아이 지수가 나왔다면 위에 점선에 칠십이라고 적으십시오. 아래 삼십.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삼십 밑에서 내가 사는 게 중요하고요. 칠십 위에서 내가 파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삼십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왜? 지금 매수를 하는 사람 입장이라면 조금만 더 올려보죠. 잘 안 보이시니까. 자, 여기 보이시나요? 삼십이 바로 떴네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우리 뭐 하라고요? 매수하시라는 겁니다. 가격 얼마인가요? 칠천백 원입니다. 칠천백 원 수준의 매수를 우리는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시점은 언제 하라고요? 이 칠십 선 윗선에 있을 때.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에 대한 신뢰도는 더욱더 커집니다. 되셨죠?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직입니다. 아직 여기 올라가 버렸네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도하라고요? 바로 이 가격입니다.
팔천팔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정확하게 팔천팔백칠십 원에서 팔천구백 원 사이에 우리는 매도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짧은 시간에 자그마치 이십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물론, 물론 여기 한번 보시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물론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거 버리시라고요. 이거 타이밍입니까? 내려갔다 타이밍입니까? 여기 내려갔다고? 아니죠. 왜? 쭉 내려가 보세요. 내려갔나요? 삼십 미터로 안 내려갔죠. 그럼 매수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올라갔다가 다시 눌러져 버리지 않습니까? 이거 견뎌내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삼십에서 칠십 상단에 팔, 이 패턴, 이 패턴이 무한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종목 상관없습니다. 시간 상관없습니다. 그냥 무한반복하는 것만 우리는 기계적으로 이것만 찾으시면 돼요. 되셨죠? 그러면 여러분들 백전백승 제가 장담하죠. 자, 그리고 제 친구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 친구들이 세력입니다. 이 바닥에 오래 있다 보니까 친구들이 다 이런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무슨 짓거리를 하나 봤더니 코인을 만드네 어느 날. 그리고 나서 갑자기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길면 일 년 정도 작업을 해가지고요. 이걸 거래소에 상장을 시켜버리더라고요. 근데 진짜 황당한 게 뭔지 아십니까? 상장과 동시에 저는 봤어요. 삼백 배가 그냥 올라가더라고요. 아니 심지어 누사이퍼라는 종목은 만 배가 올라가던데? 황당했습니다 정말. 야, 이렇게 돈을 버니 나는 열심히 매매해가지고 기술적 분석해서 벌었는데. 다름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드리겠습니다. 거래소에 상장이 임박해 있는 뭐를 드리냐고요? 세력들이 만지고 있는 코인을 드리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 드림에 있어서 돈을 받고 드리면 제가 나쁜 사람이겠죠. 그 말인즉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삼십 분 안에 들어오십시오. 삼십 분 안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 나오는 코인을 드릴 건데 방법 알려드리죠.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이라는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숫자 일 번이라고 여러분들 보내주십시오. 그래야 그 전화번호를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이 코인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상단에 일 번입니다. 아마 영상과 보신과 동시에 바로 지금 보내주셔야지만 아마 이 안에 들어가실 겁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이에요. 이 방에서는 뭐 금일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그날의 시장, 기술적 분석, 뉴스들 이거 너무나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이거 다 무료로 다 오픈해 드립니다. 편안하게 다 가져가세요. 그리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이 수익 보이세요? 중요한 건 이게 다 실화라는 겁니다. 실화라는 거예요. 이렇게 급등 수익 나올 수 있는 이유, 자, 여기 제 자랑 좀 잠깐만 할게요. 후오비 지금 이용하고 우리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후오비 글로벌이 누구를 선택했냐고요? 바로 협력사로 퓨처 인사이트. 제가 퓨처 인사이트입니다. 홍현표 퓨처 인사이트 대표는 후오비 벤처 관계자들과 심도 깊은 논의 끝에 암호화폐 산업 증진을 위한 글로벌 업무 협력 파트너로 선정 되셨죠?
자, 이런 수익이 나오는 이유를 다 설명드렸다고 봅니다. 역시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무료 초대장 여러분들께 상단 일 번이라고 주시면 그 번호로 바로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